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이십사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전원책입니다. 요즘 저는 제 예상대로 세상이 흘러가는 것 같아 조금 불안합니다. 이러다가 결정적 순간에 엉뚱한 헌법재판소 선고가 있는 것은 아닐까. 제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은 각하가 정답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저는 요즘 법률가들 의견 가운데 각하 의견이 계속 늘어나는 걸 보면서 오히려 기습적인 인용 결정이 나오는 것은 아닌지 자꾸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조금은 편안해졌습니다. 무엇보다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항소심 선고가 이번 수요일 이십육일 있게 되면 정치판에 벌어질 변수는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변수는 줄지만 정치 지형은 확실히 바뀔 것입니다. 우선 야당은 본격적으로 플랜비를 가동할 준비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법원이 법률심인데 이재명의 항소심 선고 결과가 대법원에서 번복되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이재명은 항소심에서 피선거권 박탈형이 그대로 선고된다면 사실상 파란만장한 정치 생명이 끝나는 것입니다. 그가 쿠데타를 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그래서 이재명이 윤석열 대통령보다 먼저 심판대에 오르게 된 게 확실해지면서 이재명과 민주당은 지금 심하게 동요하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아직 윤석열은 팔 대 뻥, 인용선고로 끝이 난다 이러면서 여유를 부리지만 이미 초조한 속내를 감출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최상목을 두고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국민 누구나 체포할 수 있다, 몸조심하라 이렇게 폭언을 한 것은 그런 초조함에서 나온 것입니다. 이제 민주당이 끔찍하게 싫어하던 이재명 항소심 선고 후에 윤석열 헌법재판소 선고가 있는 이 시나리오가 현실화된 것입니다. 이재명은 심지어 항소심 재판부가 이미 받아주지 않은 위헌법률 제청 신청서를 또 넣었습니다. 변론 종결 후에 말입니다. 티비에 나와 공직선거법이 얼마나 후진적이며 아주 가혹한 법인지를 강변하고 있는 민주당 의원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처량해 보였습니다. 일극체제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럴 때일수록 충성을 보여야 하는 말입니다. 이재명 뒤에 있는 개딸들이 배신자로 기억을 하면 설령 일극체제가 끝난다 해도, 이재명이 끝난다 해도 정치판에서 살아남을 길은 없습니다. 어떻든 이재명의 명운이 다하는 공직선거법 이심 선고는 삼월 이십육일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나올 가능성은 이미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빨라도 윤 대통령 탄핵 재판 선고는 이번 금요일 이십팔 일이나 그 후가 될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여기에는 노무현, 박근혜 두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이 모두 금요일에 나온 만큼 이번에도 금요일에 선고될 거라는 전제가 깔렸습니다. 자, 어떻든 이재명은 작년 십일월 십오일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일 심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위증교사 사건이 오히려 주목받았는데 이 공직선거법이 이재명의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됐습니다. 징역형이니까 이 형이 대법원에서 최종 확정이 되면 이재명은 피선거권을 확정된 날로부터 십 년 동안 박탈됩니다. 물론 대장동, 백현동 등 이 초대형 배임죄 사건과 그리고 성남에프씨 후원금 사건, 또 쌍방울 대북송금 사건 등 제삼자 뇌물죄 혹은 뇌물죄 사건이 모두 무죄가 되어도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재명의 정치 생명이 끝나는 순간 대장동 게이트 같은 엄청난 이 초대형 범죄는 다시 부활되어 불이 붙을 것입니다. 조단위가 넘는 돈이 잠겨있는 저수지를 찾겠다는 아마 검사가 나타나겠죠. 장담하건대 이재명이 감옥에 들어가면 그때까지 엎드려 모시던 신하들은 모두 다 이재명을 외면할 겁니다. 이재명의 범죄는 결코 이재명의 말처럼 정치 탄압으로 인한 정치범이 아니라 이재명의 탐욕으로 빚어진 잡범에 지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재명은 감옥에 가는 순간 정치 생명이 끝날 뿐 아니라 다시 사회에 돌아오기조차 힘들 것입니다. 아마 누가 권력을 잡던 이재명을 사면 복권하는 데는 무척 용기가 필요할 겁니다. 한국 정치사상 어쩌면 이재명은 가장 장기수로 기록될 수도 있습니다. 어떻든 공직선거법이 정한 일심 육 개월, 이심 삼 개월, 삼심 삼 개월 이 육삼삼 원칙에 의하면 삼월 이십육일 이심 선고에서 이재명이 피선거권 박탈형을 그대로 받을 경우에 이재명에게 남은 정치 시간은 단 구십 일이 됩니다. 그것도 최장 기간이 그렇습니다. 이재명이 소송기록 송달을 받지 않는 등 아무리 재판을 끌더라도 대법원에서 석 달을 넘겨 선고할 가능성은 거의 없으니 말입니다. 게다가 조희대 대법원에서 과거 김명수 대법원처럼 권순일, 김만배의 재판 거래 의혹 같은 일이 다시 일어날 수는 더더욱 없습니다. 그런데 윤 대통령 탄핵이 만에 하나라도 인용될 경우에 대선은 육십 일 안에 치러집니다.
이른바 조기 대선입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탄핵 사건은 지난달 이십오일 변론을 종결하고 이미 한 달 가까이 선고기일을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는 제가 이틀 전 이 방송에서 말한 내용과 똑같은 이 간절한 민주당 의원의 소원을 실었습니다. 한 재선 의원의 말이 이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물러나고 이 대표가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에 최종심 이전에 재판을 중단시킬 수 있다. 탄핵 결정이 지연되면서 그를 시간이 촉박하게 됐다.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 파면이 만약에 일찍 있었다면 이재명 측은 대법원에 선고 연기를 강력하게 요청했겠죠. 결국 이재명의 초조함은 지금 극에 달해 있습니다. 이미 윤 대통령 탄핵 재판 결과 인용 결정이 나올 가능성은 극히 희박하다는 걸 알면서도 마치 악에 바친 듯한 말을 마구 쏟아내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십구일 이재명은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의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지연을 지적하다가 그만 흥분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내뱉었습니다. 국민 누구든 직무유기 현행범으로 최상목 대행을 체포할 수 있다. 몸 조심하길 바란다. 당시 배석한 측근 의원조차 미리 조율되지 않았던 강한 톤의 메시지라서 당황했다고 했을 정도입니다. 이재명은 이십일일 최고위원회의가 끝난 뒤에 기자들이 탄핵 선고가 선거법 이심 선고대로 미뤄질 수도 있다라고 묻자 그만하라는 의미로 손을 내저으며 국회를 빠져나갔습니다. 어쨌든 오늘 한덕수 총리의 귀환 가능성이 커진 점은 민주당을 또 한 번 패닉 상태로 몰아갈 것입니다. 단순히 탄핵 구 대 영 패배를 넘어 국민의 지탄이 가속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다 민주당은 최상목보다 한덕수 총리가 훨씬 야당에게 비협조적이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최 대행은 마은혁 후보자를 제외한 헌법재판관 두 명을 임명하면서 탄핵 사건의 물꼬를 텄지만 한덕수 총리는 끝까지 세 사람 모두 임명을 거부하다가 탄핵 소추로 직무가 정지됐기 때문입니다. 이십일일 최고위원회의에서 박찬대가 한 말이 이렇습니다. 한 총리를 윤 대통령보다 먼저 선고를 한다니 이를 납득할 국민이 얼마나 되겠느냐. 헌법재판소는 가장 빠른 날 윤 대통령을 파면해서 헌정질서 수호라는 본연의 책무를 다하라. 자, 그런데 중앙일보는 어제 아주 재미있는 의견을 실었습니다. 일각에서 윤 대통령 탄핵이 인용이 돼도 한 총리가 대선 공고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시나리오까지 거론된다는 뉴스입니다. 쉽게 말해서 윤 대통령이 파면이 돼도 대법원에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피선거권 박탈이 확정이 되는 대법원 선고일까지 한덕수 총리가 대통령 선거일을 공고하지 않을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중앙일보가 실은 민주당 관계자의 말이 이렇습니다. 대선을 공고하는 주체가 권한대행인데 공고하지 않을 시에 처벌하는 규정은 없어 이를 뭉개면 어떡하느냐. 공직선거법 삼십오 조 일 항은 대통령 궐위로 인한 선거와 관련해서 육십 일 이내 실시를 하되 선거일은 늦어도 선거일 전 오십 일까지 대통령 또는 대통령 권한대행자가 공고해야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중앙일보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심판 선고일 지정이 윤 대통령 인용의 확실한 시그널이라고 해석하는 이들도 있다고 썼습니다. 변호사 출신이라고 하는데요. 한 민주당 의원의 의견이 이렇습니다. 대통령 파면으로 대통령 궐위 상태가 될 경우에 국정 이인자인 총리라도 복귀를 시켜야 국정 혼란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헌재가 총리 선고기를 먼저 잡은 것 같다. 솔직히 그런 불안감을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 검사 출신 민주당 의원도 아주 비슷한 말을 했습니다. 윤 대통령 선고 전에 한 총리를 기각시켜 보수층을 어느 정도 달래려고 시점을 정했다고 본다. 과연 그럴까요? 저는 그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헌법재판소가 그런 꾀를 부릴 정도로 헌법재판관 의견이 통일되었을 리가 만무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이번 체제 전쟁은 포퓰리스트를 우리 정치판에서 쫓아내는 것이라고 말해왔습니다. 이 포퓰리스트의 주장은 늘 자신들만이 진정으로 국민을 대변한다는 것입니다. 유발 하라리의 넥서스란 책, 이 책은 전체주의와 포퓰리스트를 겨냥한 책입니다. 그런데 그 유발 하라리를 지금 이재명이 만난다고 하죠. 그 넥서스를 보면 그때 국민의 뜻은, 포퓰리스트가 말한 국민의 뜻은 정체불명의 통합체라는 믿음에서 비롯된다고 합니다. 저는 이를 두고 군대의 개미에 곧잘 비유합니다. 그런데도 이 땅에 덜 떨어진 좌파들은 집단지성이라는 말을 아주 즐겼습니다. 자기들이 말하는데 조금 불안감을 느끼면 그냥 집단지성에 갖다 붙이죠. 자신들을 벌레로 여기는 듯 말입니다. 어떻든 레밍이든 군대개미든 전체주의에서 지도자는 무오류의 직관을 통해 국민이 어떻게 느끼고 무엇을 원하는지 꿰뚫어 본다는 것입니다. 이재명이 그런 지도자가 아니기를 바랄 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